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 무엇인가에 대한 확실한 믿음은 우리의 삶을 분주하지 않게 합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예를 들어보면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외부에 나가서 물건을 사기보다는 택배로 주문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제가 낮에 여기 없다 보니까 택배기사가 물건을 갖다 놓고 뭐 문자가 오죠. 뭐 문 앞에 물건을 놓고 갔습니다. 혹은 사진을 찍어서 보냅니다. 그러면 제가 그 물건이 없어질 것을, 그러니까 없어질 것을, 말이 이상하지? 어, 누군가가 가져가지 않을 것을 믿는다면, 음? 제 마음이 편해요. 하지만 야, 저거 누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라고 분명히 누가 가져갈, 응? 그것을 제가 믿지 못한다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제 마음이 되게 불안하지 않을까요? 어? 아저씨한테 늘 전화했고 언제쯤 올까요? 물어보고 그 시간에 와, 와갖고 물건을 받아야 될 거라고 아둥바둥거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 물건이 없어지지 않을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내가 분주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그 코로나 때도 한번 봅시다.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라는 미국에서 여러분, 그 미국의 마트에서 그 화장실 대, 그 화장지 대란이 일어났던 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람들이 카트에 보니까 막 화장지를 있는 대로 그냥 산처럼 싸갖고 다 사갖고 가잖아요. 불안하니까. 그런데 그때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나라 마트에 이렇게 화장지가 동났나요? 그러지 않았어요. 왜냐면 우리는 마트에 화장지가 동나지 않을 것을 믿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사재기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언제든지 구입할 수 있다라는 그 확신, 믿음이 우리 안에 있었기 때문이죠. 이처럼 믿음은요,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게 합니다. 그럼 우리 신앙생활에서의 믿음은 어떤 일을 할까요? 우리를 하나님께, 예수님께 집중하게 합니다. 세상이 주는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행복과 참된 평안함에 집중하게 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게끔 살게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기에 자연스럽게 선을 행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하게 하고요. 악한 행동을 하지 않게끔 우리 마음을 자꾸 움직입니다. 이처럼 믿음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의 시민으로 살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나의 믿음이 주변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고 나아가서는 죽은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계셨다고 합니다. 가버나움은요, 예수님이 <clears throat> 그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을 참 많이 하셨거든요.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을 참 많이 하셨는데 예수님이 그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하셨을 때 가버나움은요, 전초기지와 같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넓은 지역을 돌아다니시다가도 또 가버나움에 있는 집으로 와서 쉬시고 또 복음 전하러 나가시고 어떤 그런 전초기지를 했던 곳입니다. 일부 성경학자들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집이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의 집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열병에 걸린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쳐주거든요. 그것을 근거해서 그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 그거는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 아무튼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이 이제 갈릴리 지역에 그 주변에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어디 있다 하면 그쪽으로 몰려가는 거예요. 병도 낫고 싶고 문제 해결도 받고 싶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예수님께 갑니다. 오늘도 예수님이 그 가버나움에 있는 집에 있다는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문 앞까지 막 꽉 둘러싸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들은 모여든 것입니다. 그런데요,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성경은요, 여러분 가만히 그 집중해서 읽어보면요, 예수님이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예수님은 그렇게 모인 그들에게 도를 전했다고 얘기합니다. 복음을 전하신 것입니다. 회개해야 되는 것, 하늘나라의 복음, 천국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에게 문제의 해결을 위해 왔지만 예수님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그들의 문제 해결보다는 그들의 영혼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에 예수님은 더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중풍병 환자를 네 명의 사람에 메어서 예수님에게 이제 옵니다. 아마 여기서 말하는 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뭔지 알 겁니다. 그 우리 그 구급 사고, 그 응급 환자들을 이렇게 이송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잡고 하는 거 있죠. 이렇게 네 명이 아마 그것을 들고 거기에 중풍병 환자를 뉘우고 온 것 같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왔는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많은 무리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남들은 하지 않는, 상상하지도 못하고 감히 행하지도 못할 방법으로 그들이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집으로 올라가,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고 그곳에 중풍병자가 누운 상, 침대를 예수님 앞으로 달아내립니다.
기가 막힌 방법이죠. 우리가 여기서 몇 가지만 한번 체크해 본다면요. 중풍병자라고 나와 있는 이 환자는요, 그 성경 원본을 보게, 원어를 보게 되면요, 전신이 마비된 자라고 나옵니다. 아마 우리의 그 병, 증상 중에서 이 증상이 우리에게 있는 그 중풍병 환자와 아마 가장 비슷하기 때문에 번역을 하면서 중풍병 환자라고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당시의 집은요, 우리나라의 일반 주택처럼 이렇게 비스듬히 지붕이 돼 있지 않습니다. 평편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외, 계단이 외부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손쉽게 그 환자를 데리고 그 옥상으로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재밌는 얘기를 좀 해드리자, 해드리자면, 이 집, 여기 이 집의 집주인이 베드로라고 했잖아요. 베드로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자기 집 멀쩡한 지붕을 뚫고 환자를 내리고 있으니까 그 누워있는 사람을 내리려면 좁게 뚫어서도 안 되잖아요. 넓게 뚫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베드로가 그걸 보고 황당해하고 입, 입, 입이 대빨 나와 있으니까 예수님이 이랬다고 하십니다. 야, 내가 목수 아니냐, 내가 다 고쳐줄게. 예수님이 그랬다고 하십니다. 농담이고요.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보면요, 예수님이 그 환자를 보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님이 두 가지를 하셨어요. 하나는 그 일을 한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 환자와 그 사람들을, 그 네 명의 사람을 시켜서 그 환자를 데리고 온 그 사람이 어떤 관계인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친구라고도 얘기하기도 하고요. 뭐 가족 중에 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해서라도 정말 사람들을 데려오고 무리로 맡겨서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못하자 지붕을 뚫고 그 환자를 어떻게 하든 예수님께 만나게 하려고 했던 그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이요, 야, 지붕을 뚫고 내렸으니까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줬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아, 좋은 게 좋다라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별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걸 여러분, 지금 이 오늘 본문의 오 절을요, 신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걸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예수님이 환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을 보셨는데 그들의 믿음을 보고 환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왜 문제냐고요? 여러분, 죄사함은 구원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구원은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에서 여러분 구원을 받는 것이지 중간에 누가 도와줬다고, 응? 예를 들어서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응? 그 사람을 위해 누군가가 열심히 중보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 그 사람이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얼핏 보면 예수님이 이 사람들의 믿음을 보고 그 중풍병 환자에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했네. 그럼 구원을 해주신 건데, 아니 그러면 이 환자의 믿음하고 상관없는 건가? 주변 사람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건가? 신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일단 우리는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나의 믿음이 선한 영향력을 미친 사건이 나와 있음을 우리가 또 알 수 있습니다. 뭐냐면 마태복음 팔 장에 나오는 백부장의 얘기입니다. 한 백부장이 있었어요. 그는 유대인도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신의 하인이 중풍으로 누워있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처럼 그 중풍으로 누워있는 하인을 데려오지 않았어요. 백부장이 자기 혼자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 상황 얘기를 합니다. 그 하인의 병을 고쳐주기를 청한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래, 가자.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으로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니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리고 예수님이 뒤에 보면요, 네 믿음대로 됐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미 치유받았고 종이 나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지금 백부장의 사건은요, 한 사람의 믿음이 주변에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의 사람들도 그들은 믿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의 가족인지 친구인지 아무튼 이 중풍병으로 고난받고 있는, 고통당하고 있는 이 사람이 고쳐질 것을 그들은 믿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이 과연 얘를 고칠 수 있을까? 그게 아니었어요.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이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어떠한 방법을 써서든지 예수님을 그 환자가 만나게끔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남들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그 중풍병 환자를 예수님 앞에 딱 내려놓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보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신 것은 그들의 그 믿음을 얘기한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만나게 하려는 그들의 절박함, 절실함을 예수님은 보신 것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그 환자에게 얘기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그곳에 있던 서기관들에게 충격을 줬다고 오늘 본문은 얘기합니다. 칠 절에 보면요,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여러분, 죄를 사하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죄 사함을 선포하셨기 때문에 그 말을 들은 서기관들은요, 신성모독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근데 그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이 이어지는 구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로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예수님은요, 여기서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하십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표현이 중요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서기관들 앞에서 그들의 마음을 알았는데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일부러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인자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이 인자라는 표현이 중요한데요. 예수님이 인자라고 하신 것, 성경에서 인자는요, 예수님이 완벽한 인간이시면서 또한 완벽한 하나님이심을 표현하고자 할 때 인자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한 분이세요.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 반, 인간 반 그렇게 해서 백이 되신 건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면서 완전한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을 인자라는 표현으로 성경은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는 하늘 아버지와 같은 동격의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그러나 내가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왔다. 그래서 나에게 죄 사함의 권세가 있는 것이고 그것은 내가 이 땅을 고치기 위해, 이 땅에 죽어가는 인생들을 회복시키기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왔다라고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께 문제 해결을 위해, 병의 치유를 위해 예수님께 왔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복, 복음, 하나님의 나라, 회개를 전파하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요, 단순히 우리 인간들의 문제 해결을 해주신 데 초점이 있으신 게 아니에요. 죄사함 받는 것, 우리 영혼의 문제였습니다. 우리의 구원에 예수님은 목적이 있었습니다.
중풍병자는 몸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예수님 그 당시의 시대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영적인 모습은 어땠습니까? 그들은요, 종교라는 율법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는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대로 살기보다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그들의 유익을 추구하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일평생 기다렸지만 정작 메시아가 왔을 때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했던 메시아는 철저하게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들을 보호하는 존재로 그들은 메시아를 규정짓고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당장 문 앞에, 내 눈앞에 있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만 예수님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 앞에 다가가고자 하는 그 사람들을 막고 있는 그 무리, 여러분 그 무리 중에 혹시 우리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들어야 하는 말은요, 야, 나도 너 때문에 하나님 믿고 싶어. 야, 나도 너 때문에 교회 다니고 싶어. 이런 말 아닐까요? 우리가 들어야 되는 말이, 야, 내가 너를 보면 교회 나가겠냐? 야, 내가 너를 보면 응? 예수님 믿겠냐? 여러분, 이런 말을 들어서는 안 되잖아요. 크리스탄 실천연대에서요, 기독교에 대한 그 신뢰도를 조사를 해봤더니요, 여러분, 부정이 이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다가 이십사 퍼센트, 신뢰할 수 없다라는 부정적인 여론이 여러분 칠십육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기독교는 신뢰할 수 없는 종교가 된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옛날에는 교회가 세상을 걱정했는데 이제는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는 시대가 왔대요. 교회 어떻게 하면 좋아? 이런 시대가 왔다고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나의 믿음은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친구들은요, 예수님을 만나면 반드시 그 중풍병 환자가 살 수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기어이 예수님을 만나게 했고 결국 병도 낫고 더 나아가서 구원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너 때문에 나는 예수님 믿은 거야. 야, 너를 보니 네가 믿는 하나님 나도 믿고 싶어. 여러분, 그런 것이 우리 삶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야 합니다. 여러분, 절대 우리가 예수님 앞에 다가가는 것을 막고 있는 무리가 돼서는 안 돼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합시다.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합시다. 내 믿음이 내 주변을 변화시킵니다. 내 주변이, 내 믿음이 내 가족을, 내 이웃을 하나님께로 인도합니다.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